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목회 50년을 마치고 내일 충북연회에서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50대쯤 됐을 때 어느 장로님이 은퇴 준비를 하고 계시냐고 물으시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먼 일 같았던 은퇴가 바로 내일이 되었습니다. 처음 교회를 시작할 때는 그저 걸어다니면서 목회를 하였습니다. 처음 노산교회에서는 매주일 일찍 교회에 아기를 업고 오시던 자매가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을 방문하고 싶어서 방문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전도사님 오실 때에 아침 일찍 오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오후에 출발을 해서 물어물어 알려준 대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벌써 저녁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거기에서 자고 왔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자, 걸어 다니면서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자전거를 타고 목회를 하였습니다. 송계교회를 개척하고 방주교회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두 교회를 목회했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송계교회에서 일찍 예배를 드리고 교회 와서 다시 예배를 인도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목요일을 예배 시간으로 바꾸어 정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고 밤에 내려왔던 그런 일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다가 에덴교회를 설립하고 방주교회에서 에덴교회 두 교회를 함께 섬겼는데 그때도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다가 봉고차를 타고 목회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승용차를 타고 다니면서 목회를 하다가 심지어는 온라인 예배까지 경험해 보았으니 참으로 행복한 목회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충북연회에서 은퇴식을 준비하면서 개회 예배와 함께 시간을 정하고 이런 초청장을 보내왔습니다. 은퇴 찬화 예식 초대장. 그리고 7장을 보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족에 한해서 입장할 수 있는 입장권이었습니다. 초대장이라고 하기보다는 입장권인 것입니다. 7사람만 들어올 수 있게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누가 더 교인 중에 참석할 교인이 있으시냐고 묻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까 몇 장을 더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중히 거절을 했습니다. 교인들은 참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만반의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희도 준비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영국의 한 석탄광에서 광이 무너지면서 150여 명이 넘는 광부들이 구출되지 못한 채 결국 사망하였던 일입니다. 후에 시체 발굴을 하면서 다음과 같은 글이 쓰여져 있는 판자를 발견하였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같이 하십니다. 우리는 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주여 축복하소서. 우리는 매우 가벼운 마음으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모든 사람은 영원한 영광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장차 주님이 오라고 하실 때에도 이렇게 준비하였노라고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준비되어 있는, 준비한 것이 마음에 들 수 있는 그런 삶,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